청소년들이 성장하면 생길 문제 알고 싶으신가요? 지역사회의 아동 청소년이 상호학습과 협력을 통해 성장하려면 자존감과 공동체적 인성이 필요해요. 어떤 도구로 이것들을 키울 수 있을까요? 바로 꿈의 오케스트라입니다. 쉰두 개 기관에서 시행 중인 이 프로그램으로 청소년들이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하죠. 꿈의 오케스트라 용인은 음악교육으로 청소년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. 이 세상에 오직 당신의 아이만을 위한 오케스트라. 용인 소재의 서른네 개 학교에서 모인 청소년들로 구성된 육십 명, 바이올린, 플루트, 오보에 등 열두 개 파트의 악기를 연주하는 이들이 바로 우리 아이들입니다. 익숙한 클래식 곡들을 연주하며 아이들의 성장을 돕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히 타자기와 함께하는 연주까지. 이제 성장과 꿈을 위한 우리 아이들의 여정을 놓칠 수 없습니다. 꿈의 오케스트라 용인을 통해 아이들의 꿈을 응원해주세요. 아이들의 성장이 눈에 보이는 순간, 자존감과 공동체적 인성, 그리고 성장을 위한 청소년들의 선택입니다. 꿈의 오케스트라 용인, 그들의 성장을 응원해주세요.